안녕하세요. K뷰티 아카데미입니다. 오늘 영상은 눈썹 쉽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눈썹 센터를 체크하시고 눈썹 앞머리 시작점도 체크해 줍니다. 첫 번째 눈썹은 길이 오 점 삼 정도의 일자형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. 눈썹을 삼 등분 체크해 주시고 반대쪽 눈썹도 삼 등분 체크해 줍니다. 저는 일부러 종이에 눈썹 그리는 연습을 할 때에는 감을 키우려고 자는 길이 정도만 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눈썹 그릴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눈썹 하부입니다. 사람마다 눈썹 그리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. 이 영상은 저의 방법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눈썹 하부를 먼저 그리고 눈썹 상부를 그린다면 디자인 맞추기가 훨씬 쉽습니다. 눈썹 그릴 때 우선 연하게 그려주시고 한 번에 쭉쭉 그리지 마시고 조금씩 천천히 그려줍니다. 반대쪽 눈썹도 눈썹 끝 부분부터 앞머리까지 연하게 조금씩 그려줍니다. 연하게 그린 선의 높이가 맞나 확인해 주시고 맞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진하게 잘 따라서 그려줍니다. 앞머리 두께를 잘 체크해주고 양쪽 높이가 맞는지 다시 잘 확인해 줍니다. 눈썹 산 높이도 양쪽 높이를 확인해 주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눈썹 끝에서 눈썹 산까지 그려주는데 좀 더 눈썹 꼬리 시작점부터 눈썹 산 너머까지 쭉 연결해 줍니다. 이 연결선이 컴퍼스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 반대쪽 눈썹도 왼쪽과 마찬가지로 눈썹 꼬리 시작점부터 눈썹 산 너머까지 쭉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
양쪽 꼬리 부분 두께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눈썹 산에서 눈썹 앞머리 시작점까지 쭉 연결해 주시고 반대쪽도 눈썹 앞머리에서 눈썹 산까지 쭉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양쪽 눈썹 두께가 맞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모양을 잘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눈썹은 세미 아치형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. 눈썹 센터를 체크해 주시고 눈썹 앞머리 시작점도 체크해 줍니다. 눈썹 길이는 오 점 오 길이로 그려보겠습니다. 눈썹은 삼 등분 체크해 주고 반대쪽 눈썹도 삼 등분 체크해 줍니다. 눈썹 산 부분은 좀 더 길게 체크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양쪽 앞머리 두께를 체크해 주고 양쪽 높이를 확인하면서 잘 맞춰줍니다. 양쪽 눈썹 꼬리 부분 높이도 잘 확인하면서 높이가 맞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눈썹 산 밑부분 높이도 체크하는데 이 눈썹은 세미 아치형 눈썹이니까 눈썹 꼬리보다 조금 높게 체크합니다.
세미 아치형 눈썹은 눈썹 산을 일자형 눈썹하고는 좀 다르게 삼분의 일 지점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체크해 줍니다. 아치형 눈썹 하부를 그릴 때는 먼저 양쪽 눈썹 꼬리 하부 먼저 그려주는 게 쉽습니다. 우선 연하게 조금씩 천천히 높이 맞춰가면서 그려주면 됩니다. 앞머리 하부 시작점부터 눈썹 산 하부 밑부분 조금씩 천천히 그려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썹 산 하부 밑부분부터 눈썹 앞머리 시작점까지 천천히 그려줍니다. 눈썹 높이가 맞나 양쪽 확인해 주면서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. 눈썹 하부를 제대로 정확히 그리고 넘어가야 좋습니다. 만약 제대로 그리지 않고 넘어가면 나중에 눈썹 수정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눈썹 산은 삼분의 일 지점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하면서 눈썹 산 높이도 체크해 주시고, 눈썹은 항상 그리기 전에 내가 어떤 눈썹으로 그릴지 미리 마음속으로 정해 놓아야 좋습니다. 그래야 눈썹 길이나 두께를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 눈썹 꼬리 끝 부분부터 눈썹 산 너머까지 천천히 조금씩 그려주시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썹 꼬리 끝 부분부터 눈썹 산 너머까지 컴퍼스 라인으로 천천히 그려주시면 됩니다. 양쪽 꼬리 두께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안 맞으면 다시 한번 잘 맞춰서 그려줍니다. 눈썹 앞머리 시작점부터 눈썹 산까지 쭉 연결해 주시고 반대쪽도 눈썹 산에서 앞머리까지 잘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
눈썹 양쪽 두께를 확인해 주면서 다듬어 주는데, 눈썹 그릴 때 한쪽 눈썹을 다 그리고 반대쪽 그리는 것보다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그려야 밸런스 맞추기 쉬워서 저는 이 방법으로 그립니다. 눈썹을 지워가면서 잘 다듬어 주시고 반대쪽도 확인해 주면서 양쪽을 잘 맞춰주면 됩니다. 현재 눈썹은 아치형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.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눈썹 센터를 체크해 주시고 양쪽 앞머리 시작점도 체크해 줍니다. 눈썹 길이는 좀 더 길게 오 점 칠 센티미터로 그려보겠습니다. 이때 길이를 잘 재주셔야 됩니다. 눈썹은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도 클 수 있으니 눈썹 길이는 정확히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눈썹을 삼 등분 해주시고 반대쪽도 삼 등분을 체크해 줍니다. 아치형 눈썹이라서 삼분의 일 지점 안쪽으로 산 위치를 체크해 줍니다. 눈썹 꼬리 끝부분 위치도 정해주시고 반대쪽 꼬리 높이도 체크해 줍니다. 눈썹 산 밑부분 높이도 양쪽 번갈아 가면서 높이 맞춰주시면 됩니다. 눈썹 하부 디자인을 어떻게 그릴지 잘 생각하시고 눈썹 꼬리에서 눈썹 산 하부 체크해 놓은 데까지 연결해 주면 되는데, 앞에서도 말했듯이 눈썹의 양쪽 대칭을 잘 맞추는 방법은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그리는 게 효과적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눈썹 그리기 중요한 포인트를 세 가지로 요약한다면, 첫 번째, 눈썹 그리는 순서 정하기. 두 번째, 눈썹 하부 먼저 그리기. 세 번째, 양쪽 번갈아 가면서 그리기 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더 중요한 것도 많지만 저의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.
이 영상은 종이에 눈썹 그리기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. 다음에는 직접 모델에 눈썹 그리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앞에서 설명한 것을 참고하면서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.